응? 정회는 50만 무.
아, 여자분.
누구?
곽금임.
곽금임 레벨 100만 무 들어가라.
감사합니다.
김경희 레벨 100만 무 들어가라. 어머니?
어머니 고인이에요.
어머니 100만 무 들어가라. 김상욱 100만 무 들어가라.
고인.
아버지 100만 무, 아버지.
아버지.
김성규 아버지 100만 무 들어가라. 김성규 100만 무 들어가라. 석천홍 100만 무 들어가라. 김효정 100만 무 들어가라. 윤하경 100만 무 들어가라. 김태각 100만 무 들어가라. 김호현 100만 무 들어가라. 김자영 100만 무 들어가라. 윤하준 100만 무 들어가라. 황다은 100만 무 들어가라. 황다안 100만 무 들어가라. 장가현 100만 무 들어가라. 장재훈 100만 무 들어가라. 장차환,
안정현.
응?
안정현까지 해준 거.
장차환 안정현 100만 무 들어가라. 이세리 100만 무 들어가라. 이세미 100만 무 들어가라.